안녕하세요, 히포라이트입니다. 오늘 DDA050 주차장등 소개해드릴 거예요. 저희 주차장등 오늘 소개해드릴 건데요.
네.
이 주차장등 설명하기 전에 제가 놀라운 사실을 알았어요.
뭘까요?
LED 등기구 중 최초의 알루미늄 압출 방식 등기구, 그걸 저희가 히포에서 만들었다고 하네요. 알루미늄 압축을 왜 시도하게 된 거죠?
주차장이 대부분 지하에 위치해 있잖아요.
네네.
그 지하에는 건물에 관리 시설이 같이 있는데 이 관리 시설들은 380V 같은 고압들도 들어가요.
네네.
그런 데에서 이상 전압이 발생하면 주차장이 가장 먼저 타격을 먹겠죠. 그런 부분 때문에 서지를 미연에 방지하려고 알루미늄 압출을 시도했습니다.
그렇구나. 그러면 이 제품, 이 귀한 제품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부속품을 보면요, 본품이 있고요, 제품이 있고, 뭐가 많이 들었어요 오늘. 1피 단자,
단자가 있죠?
그리고 여기 고정 클립, 네, 고정 클립 있고요.
고정 클립이라고 부르는, 예.
이거 나사?
고정 나사 4개입니다.
고정 나사 4개, 고정 나사 4개 있네요. 이렇게 부속품이 있고요. 그러면은 사이즈를 한번 측정해 볼까요?
전체적인 길이는 끝에서 끝까지 90, 예, 1190, 그리고 폭이라고 하죠.
끝까지 1190, 넓이,
넓이
폭은 69, 69, 70?
70 정도 되네요.
네네, 70이라, 69에서 70 정도고요.
예, 예, 그 정도 되고요. 이제 높이는 40에서 43 정도.
높이를 한번 봐주시겠어요? 40에서 43 정도. 그러면은 저희가 특징 세 가지만.
우선은 같은 사이즈의 출력값을 바꿔도 제품이 다 동일하게 생겨서 아무 위화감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점이 장점이고요. 그대로 되는 거죠.
이 모양 그대로.
예.
그래서 같은 공간에 사용해도 이질감이 없다는 거죠.
예. 없다는 거죠. 예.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이제 아까 한번 설명을 드렸듯이 알루미늄 압출 방식이기 때문에 이제 서지를 방출해 주는데 상당히 용이한 제품이죠.
네네. 네네. 그럼 세 번째, 마지막.
마지막 클립을 이용해서 설치를 하시게 되는데요. 이 클립이 천장에 붙이는 것뿐만 아니라 내려와서 펜던트 형식으로 설치하실 수 있게끔 여유 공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방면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저희가 오늘 준비한 제품은 50와트 제품이에요. 그러면 한번 불을 한번 켜볼까요? 오, 이렇게 밝은, 이게 주광색입니다.
네. 주광색이죠.
그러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전구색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구색은 요 정도 밝기.
너무 예쁘다. 색깔이 너무 예뻐요. 이게 2700K죠?
2700K고 이게 조금 더 부드럽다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네.
요새는 아무래도 너무 하얀 빛보다 요런 빛이 많이 인기가 있기는 해요.
네네. 이게 주차장등이라고 해도 주차장에만 사용하진 않아요. 저희가 헬스장이나 이런 데서 좀 많이 보거든요.
예. 저는 공장에서 많이 봐요.
아,
예. 이제 설비가 있는데 바로 위에다 이 주차장을 달아놓으시면 설비에서 나오는 서지를 방지해주기 때문에.
공장에서도 많이 사용하겠네요. 그러고 보니까 이제 재봉하시는 분은 또 밝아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펜던트 타입으로 내려온 거 많이 본 것 같아요, 저도.
예, 그런 방식도 많이 쓰시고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지금 이게 저희 제품의 일반형 타입이잖아요, 주차장 등에.
네, 그렇죠.
그럼 저희가 날개형 타입이 있잖아요? 그쵸?
네, 날개형 타입.
날개 제품 먼저 보여드릴게요. 날개형 제품입니다.
네, 날개형입니다.
그럼 특징, 날개형 특징은 어떻게 되죠?
전부 동일한데 요 옆에 날개처럼 생긴 게 추가로 붙어 있거든요.
네네.
이 부분이 불이 켜졌을 때 빛을 반사시켜서 좀 더 밝은 느낌이 들게끔 만들어 놓은 제품.
저희가 그러면 날개형 제품은 일반형 타입과 사이즈가 동일하죠?
길이는 동일하고요.
네네.
요 폭이 날개가 달렸기 때문에 좀 더 커졌는데요.
네네.
폭 사이즈는 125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반형과 날개형 중에 선택하시면 되고요. 날개형 제품은 30과 50이 있습니다.
네.
일반형 제품과
날개형 제품 두 가지를 알아봤고요.
오늘 리뷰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